잉? 김뚝백 뭐하냐?
쟤 왜 저래?
몰라. 어? 헉. 어? 헉. 누구야? 으악! 아. 요즘 밤마다 옆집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. 오늘은 가서 꼭 말해야지. 응? 계세요? 뭐야? 저게 뭐지? 꿀꺽. 헉.
너무 어두운데. 이래서 야간 운전 안 하려는 건데.
아직도 이햄동 연쇄살인범의 윤곽조차 나오지 않아 시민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. 이햄동 연쇄살인 사건은 모두 주유소 근방.
뭐야, 더 무섭게. 뭐야, 이 와중에. 5만 원이요.
카드가 안 되는데 잠깐 사무실로 오시죠.
네? 그냥 현금 낼게요.
좀 내려보세요.
왜 이러세요? 여기 돈이야. 뭐야, 진짜. 헉! 5만 원이요.
얼마 전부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온다. 원래 모르는 번호는 받지 않는데 이 번호로는 계속 전화가 오네. 에이, 죽었잖아. 아, 누구야? 아, 또 이 번호네. 어? 헉.
평소에 가위에 잘 눌린다. 그래서 어젯밤에 가위에 잘 안 걸리는 방법과 잘 푸는 방법을 찾아봐 두었다. 아, 역시 오늘도 가위에 눌리네. 이번 가위는 너무 생생한데? 발가락을 집중해서 움직이면 가위에 풀린다고 했지? 어? 이상한데? 너무 잘 움직여지는데? 헉! 요즘 이 방만 들어오면 이상하게 시선이 느껴진다. 특히 이 의자에 앉으면 누가 지켜보는 것 같은 느낌이다. 답답한데 창문 열어야겠다. 헉! 아, 거울이었구나. 거울 때문에 시선이 느껴졌나? 헉! 여기가 유명한 그 폐교지?
어, 무조건 귀신 본다던데?
완전 으스스해.
여기서 광용술도 했나봐.
완전 강심장이네.
맨 위층에 귀신 목격담이 제일 많았어.
귀신은 결국 못 봤네.
사진이나 찍고 가자.
헉!
또깡아, 일어나. 일어나서 밥 먹어.
아,
무슨 술을 그렇게 마셨어? 빨리 와.
알았어. 아, 숙취. 어?
어이? 에이, 뭐야. 왜 평일 저녁에 공사를 해. 아, 되게 힘드네.
며칠째 택배를 찾아가지 않으셔서요. 가져다 드리려고요.
아, 감사합니다. 어? 벌써 오셨네? 나가요. 헉.